그림에서 글자가 되는 과정을 알아야 발과 관련된 부수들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발족자는 무릎까지 다 표현한 거고요. 네모 모양, 이게 무릎이고 여기 이 사선은 발목이 됩니다. 남아있는 이 세 개가 발이 되는데 이게 발의 바깥쪽, 가운데 있는 이 선은 발의 안쪽, 그리고 이게 엄지 쪽에 붙어요. 검문에서는 그냥 이렇게 발만 표현했는데 엄지발가락이 옆으로 툭 튀어나와서 올라갔죠. 그래서 이전에는 이렇게 적었어요. 엄지발가락의 위치로 봐서 이 글자는 왼발입니다. 여기서는 발목이 없는데 발목을 표현한 경우에는 이렇게 갖다 붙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선인 거예요. 발족자고요. 사람인변의 발족자. 제가 군대 훈련병 시절에 촉새같이 생긴 조교가 있었는데 얼차려를 줍니다. 축구 골대 돌아온다 열 명 선착순. 당연히 저는 열 명 안에 못 들었고요. 그때 조교가 우리 발을 가리키면서 전투화 탄 냄새 안 나지? 골대 돌아 다시 선착순 열 명 그럽니다. 사람의 발을 가리키면서 재촉하는 거예요. 재촉할 촉. 발을 손으로 잡고 있어요. 끝내자는데 계속 자꾸 늘어져요. 집착하는 거죠. 착 달라붙어서 안 떨어져요. 자발착. 발족자가 붓으로 쓸 때는 제일 먼저 무릎이 날아가요. 발은 그대로 가지고 와서 바르게 정리를 한 다음 양쪽에 발목을 붙이면 이런 형태가 되죠. 둘 다 발이긴 한데 이쪽은 움직이는 발, 이쪽은 가만히 있는 발입니다. 동적인 발부터 볼게요. 발 위에 흑토자가 있는데 흙이 밑에 안 있고 위에 있으면 흙이 아닐 수 있겠구나 의심을 해야 됩니다. 실제 이 글자는 이런 모습을 본던 거예요. 팔과 발 열심히 달리고 있죠. 발로 달린다. 그래서 달릴 주자가 됩니다. 이 글자는 앞에서 태아를 본뜬 글자로 태아의 몸, 그래서 몸기자라고 했습니다. 로또 당첨되려면 먼저 복권을 사야 되죠. 달리려면 먼저 몸부터 일어나라. 일어날 기자. 위에 이 부분 한일자는 아니지만 한일자로 보자고요. 한평생 함께 걸어간다. 누구랑? 짝이죠. 그래서 짝필자입니다. 짝과 결혼하려면 옷이 필요하니까 천을 보러 가죠. 그래서 한 필, 두 필 할 때의 필자도 됩니다. 정적인 발을 보겠습니다. 일본 여행하다 보면 도로 위에 이런 글자도 보셨을 건데 일시정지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 글자는 그칠 지자입니다. 고대인들은 뭘 알기 위해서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한 곳에 가만히 있는 게 더 가치 있다고 본 것 같아요. 한 곳에 멈추다, 머무르다, 그게 더 좋고 바른 것이다. 그래서 바를 정자가 됩니다. 같은 맥락으로 사람이 멈추어 있다. 가만히 멈춰서 다음을 기획한다. 다음을 계획한다. 꾀한다. 그래서 꾀할 기자입니다.
왼발, 오른발 위아래로 두었고요. 여기에 발목을 그리면 이렇게 되죠. 왼발은 거칠 지자로 표현했고요. 오른발은 왼발의 대칭이니까 이게 엄지발가락이 됩니다. 자, 발목은 이성과 똑같이 그어준 겁니다. 오른발에서 왼발 한 걸음이죠. 그래서 이 글자는 걸음 보자가 됩니다. 손으로 누군가를 칠 때 발은 자동적으로 나가니까 걸음 보자가 들어갔고요. 누군가를 치다 하는 뜻이고요. 이렇게 사람을 치면 반드시 척을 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칠척. 기체 고체는 맛을 볼 수 없고 액체 상태일 때만 맛을 알 수 있는데, 그래서 이 물숫자가 들어간 것 같아요. 음식이 물과 침과 섞이면서 입 전체로 퍼지죠. 꼴딱 삼켰는데도 그 맛이 가시지 않고 입안이 계속 이렇게 남아있어요. 떫은 맛을 표현한 거고요. 떫을 삽자입니다. 발족자가 붓으로 쓸 때 제일 먼저 무릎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는 여기 엄지발가락이 없어집니다. 엄지를 빼면 그냥 이런 형태가 되고요. 발의 안쪽 선이 조금 더 길어요. 여기에 발목을 붙이면 이렇게 되는데 두 발을 조금 틀어보겠습니다. 그럼 발의 모양도 바뀌는데 서로 등지게 되죠. 이 모양을 글자로 표현한 게 이겁니다. 등질 발이에요. 등질 발에 관련된 글자는 다음에 보겠습니다. 두 발에서 발목을 이렇게 붙이니까 글자가 옆으로 너무 퍼져 가지고 이번에는 발 위에 발목을 그대로 올립니다. 이것도 발이고요. 이거는 성. 성 주위를 도는 근위대의 발이 됩니다. 근위대의 발이 성의 둘레를 돌고 있다. 둘레라는 뜻이 되고 근위대는 위험이 있죠. 그래서 둘레 위. 둘레라는 뜻에서 짐승 몸의 둘레, 가죽 위라는 뜻도 생겨났습니다. 털이 풍성한 가죽옷을 입으니까 사람이 커 보이죠. 그래서 이 글자는 클 위자입니다. 이 글자는 달에서 파생됐는데 저녁 석자입니다. 저녁이 되니까 뭐가 잘 안 보여서 걷기가 어렵다. 스텝이 꼬인다는 뜻이고요. 나무보다 사람이 높으니까 나무 위로 사람이 올라간 겁니다. 나무 위는 위험하기도 하고 발 디딜 곳도 마땅치 않으니까 때로는 이렇게 발이 꼬이기도 하지만, 그죠? 결국 어려움을 잘 극복해서 높은 곳에 이르렀다. 뛰어나다는 뜻이고요. 높은 자리에서 세상을 지배하는 건 남자고 그 남자를 지배하는 건 여자죠. 그래서 뛰어날 글자가 됩니다. 이 부분은 나무를 나타내고 이거는 손입니다. 손에 나무를 들고 누군가를 치다, 칠 복자입니다. 손에 나무를 들고 자식의 몸을 때리는 거예요. 잘못된 행동을 고치기 위해서 매를 드는 거죠. 고칠 개자입니다. 바로잡기 위해서 친다, 때린다. 정치할 때 이 글자를 쓰거든요. 나라를 다스린다는 뜻의 정사정입니다. 바르게 다스리기 위해서 손에 매를 들고 있는 건데 이게 말하자면 군대나 경찰이 되겠죠.
근위대의 발, 이것도 발이라고 했어요. 발의 각도를 약간 뒤쪽으로 틀어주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같은 글자고요. 한두 걸음 뒤에 있는 발이다 해서 뒤져올 치자가 됩니다. 뒤처지는 나무가 아니라 나무가 자라는데 뒤처져서 자라는 것. 보통 줄기가 먼저 이렇게 뻗어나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지가 나오죠. 줄기에 뒤처져서 나오는 것. 조그마한 가지, 가지조입니다. 이 두 글자는 붓으로 되게 자주 나오니까 음은 몰라도 돼요. 하지만 뜻은 꼭 아셔야 됩니다. 생긴 게 비슷해서 엄청 헷갈리는데 여기 모서리를 보시면 차이를 알 수 있고요. 뭐 팁이라고 해야 되나? 글자에서 나무가지가 연상되면 손, 안 보이면 발입니다. 자, 여러분들 가장 까다로운 글자 사람 손발 세 개를 끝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글자들이니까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은 됩니다. 시마이.